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인데요.
네.
어, 뭐 굉장히 이제 작년도까지 보면 실적이 많진 않은데 뭐 이렇게 시가총액은 좀 비싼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단순 주가로 보면 뭐 그렇게 높은 주가는 아닌데요.
네.
최근에 한 삼, 사 개월 흐름을 보면 굉장히 우상향을 잘 타고 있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
음.
일단 이 기업에 주목하기보다는 앞으로 이 전방산업과 관련해 가지고 폴더블이나 플립과 관련돼서 어떤 꿈을 담은 얘기들이 앞으로 자주 나오게 될까에 더 관심을 가지시는 게 맞아요.
음.
왜냐하면 개별 종목 단위 사실 뭐 시장이나 섹터나 업종에서 그렇게 유명한 종목들은 아니기 때문에 뭐 파인테크닉스가 돈을 엄청나게 벌게 됐습니다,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거든요.
네. 네.
다 갤럭시 폴더폰 쓰리나 플립 쓰리가 정말 없어서 난리가 났습니다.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그 밑에 있는 value chain에 있는 대여섯 개 종목들이 와 그러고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관련해서 앞으로 음, 에, 적어도 애플이 폴더블폰 내놓을 때까지는 이슈가 살아있다고 보시게 되기 때문에 적어도 한 이 년 정도 굉장히 이슈가 장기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데 좀 투자 아이디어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
원래 이 회사는 금형회사예요.
음.
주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떤 그 플레이트라든가 뭐 다이캐스팅이라고 하는 사출이라든가 이런 절차를 거쳐서 금형 제품을 만드는 건데, 요 만드는 이, 음, 디스플레이용 메탈 플레이트라고 하는 제품이 이번에 플립형에 특히 좀 많이 단독 공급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아.
근데 이번에 아시겠지만 폴더랑 플립이 나오는데 회사나 이 업계에서는 플립형을 훨씬 더 많이 밀어주고 있어요. 가격 다운도 많이 하고 마케팅 그 비용도 많이 되면서 훨씬 더 저가형으로 해서 시장 파이를 키우기 위해 가지고 플립형을 미-, 밀고 있기 때문에 플립형 인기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네.
동사의 이 디스플레이용 메탈 플레이트가 분명히 많이 쓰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, 이게 이제 반기 매출에도 나오는 걸 보면 작년도 반기 매출이 칠백억대였는데 이번에 이제 거의 천억 가까이 나왔고요.
음.
손익은 많이는 안 나왔지만 작년도 반기 손익이 십오억밖에 안 됐었는데 올해 한 오십억 가까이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한 세 배 정도 늘었다 이렇게 평가를 드릴 수 있고, 온기로 보면 매출액이 한 삼천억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올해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백칠십 퍼센트 늘어나서 이백억대 후반 정도 찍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좀 부족해 이렇게 볼 수 있는 시가총액일 수도 있겠으나, 제가 최근에 재무제표를 좀 찾아보니까 유동자산이 최근에 한 천억 정도 늘어난 것도 좀 특이하게 보이기도 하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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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최근에 지난주에 이제 많은 종목들이 뭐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만 통 안 사던 연기금, 아마 국민연금으로 추정이 되는데 연기금 쪽에서 지난주 굉장히 매수가 활발하게 들어온 종목이라서 일단 뭐 가치가 적정하냐보다 이슈와 수급으로 끌고 가는 종목이다, 이런 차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음.